일단 빙의 치료를 하면 무조건 눕혀놓고 되게 아프게 치료를 하던데요 라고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요. 처음부터 그렇게 강압적으로 눕혀놓고 치료를 하는 치료는 없습니다. 빙의는 치료해야 되는 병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생각을 가지시고 퇴마 치료를 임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기로 일단 제압을 해요. 일단 제 기로 영을 불어들인다. 영이 말할 수 있는 말을 이 인간의 입으로 들으면서 제가 치료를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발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순탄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제가 치료에 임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을 생각하고 무조건 영을 쫓는 그런 테마가 아닌 인간도 생각하되 영도 같이 생각하는 그 중립적인 입장에서 제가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빙의에 걸리면 그 본인도 힘이 드시겠지만 가족들도 상당히 하루하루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본인이 그 치료를 거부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영적인 존재가 그런 치료를 거부하는 거죠. 일단 빙의 치료를 하면 무조건 눕혀놓고 되게 아프게 치료를 하던데요 라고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셨는데요. 처음부터 그렇게 강압적으로 눕혀놓고 치료를 하는 치료는 없습니다. 빙의는 치료해야 되는 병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생각을 가지시고 퇴마 치료를 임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분명한 건요, 빙의는 그냥 두면 위험하다. 퇴마로 치료를 받아야 한다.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서 치료가 필요하듯이 빙의도 치료가 필요합니다. 일단 아프게 그거는요, 본인이 느끼는 그 고통이 아니에요. 영들도 고통을 느끼기 때문에요. 그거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셔야 하고요. 일단 그거 무서워서 치료를 안 하시면은 더 크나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일단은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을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제가 이끄는 대로 따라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영에 씌다 보니까 자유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그 상황에 이제 사로잡히게 돼요. 그 부분에서 저랑 대화 내용이 어긋날 때가 있어요. 잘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일단 대답은 잘해요. 대답을 잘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제 치료를 계속 하다 보니까 처음에 빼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불러들이기도 해요. 치료받는 사람은 이 치료해주는 사람의 말과 모든 거를 인지를 하고 그대로 해줘야 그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거거든요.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알림 설정 꾹! 잘 부탁드립니다.